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여러분들. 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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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10만 구독자 2개월 만에 10만 구독자 찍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큰 사랑 받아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더욱더 열심히 해가지고 즐거운 웃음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0만 구독자 이벤트로 형님들께 좀 약간 보답하고 싶은 게 있는데, 치킨 100마리를 형님들께 쏩니다. 자, 응모 방법은 첫 번째, 구독을 누릅니다. 자, 두 번째, 댓글에 메일 주소와 짧은 한마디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당첨자 발표를 한 일주일 뒤에 해가지고 다 발표를 해드릴 거예요. 치킨 100마리를. 아시겠죠? 제가 원래는 문화상품권 한 100장 날려고 그랬는데, 100 하면 뭡니까? 치킨 아닙니까 형님들? 그래서 치킨 100마리를 형님들께 쏘기로 했고요. 당첨되신 분들께는 메일로 치킨 기프티콘을 형님들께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10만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할 거고요. 자, 20만 되면은 저희 아버지가 뭐합니까? 중국집 하지 않습니까? 산해궁 이벤트 하겠습니다. 산해궁에 김성태가 쏜다. 산해궁에 찾아와서 뭐 유산슬, 깐초새우, 잡채밥, 예? 비싼 거, 팔보채 전부 다 시키세요. 부모님, 가족들 다 데리고 오세요. 예? 김성태가 쏜다. 20만 구독자 되면은 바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10만 구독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이렇게 빠른 성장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다 여러분들의 입소문과 이런 게 있어서 그런 거 같아요. 그런 입소문이 없었다면 저는 이제 구독자 수가 이렇게 빨리 늘지는 않았을 거예요. 유튜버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따가 뵐게요.
All these lovers got you losing control. You like a drug to me, a luxury, my sugar and gold. I want the good life every good night. You're a hot one to hold. 'Cause you don't.